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콩콩입니다. 자, 오늘 우리 주인분은 나같은 맛 쿠키 크리스탈 이십팔만 이천구백 개 깔끔하게 시청을 해주셨습니다. 우리 주인분께서는 고등학교 삼 학년으로 올라가는 우리 구독자신데요. 자, 우리 주인분의 한번 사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삼으로 올라가는 학생입니다. 적은 구독자를 가지고 있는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대리뽑기 하는 걸 발판으로 욕심 안 부리고 콩콩님처럼만 강해지면 쿠킹덤을 영상으로 올려보고 싶어 대리뽑기를 신청드립니다. 소르베맛 하나 완품으로 먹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라고 연락을 주셨네요. 아니 근데 저처럼 강해지면 유튜브를 시작하시겠다고요? 우리 주인분이 현질을 얼마나 하셨지? 아니 우리 주인분 지금 무과금으로만 이십팔만 이천 개, 이거 뭐 솔직히 어? 잘 모으셨다고 할 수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 이천만 원 이상을 꼬라박은 흑우 중에 흑우, 리얼 흑두루미로서 우리 주인분이 솔직히 저를 따라오기에는 아직 멀었다. 어, 흠... 이십팔만 개로 나보다 강해지겠다? 솔직히 불가능에 제일 가깝달까? <laughs> 그 확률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지금 제가 우리 주인분을 향해서 화살을 탕 쏴. 어디 사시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하늘을 향해서 탕 쏴. 그래서 우리 주인분의 심장에 정확하게 맞고 우리 주인분이 그 상태에서 살아남는 그 확률, 그 확률보다 낫습니다. 제가 봤을 때 진짜 막말로 이거 뽑을 때마다 한 전설 쿠키 열 마리씩 떠야 이게 좀 어떻게 되지 않을까. <laughs> 일단 우리 주인분의 뭐 요청이시니까 저는 당연히 들어드릴 수밖에 없는 어, 그런 게 아닐까. 일단 노력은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주인분을 잘 뽑아드리기 위해서 바로 한번 시작해볼까요? Let's get it. 제가 지금 초, 소르베맛 쿠키가 그래도 한 삼성 정도 되는데, 근데 소르베맛 삼성 이상이면 좀 나보다 센 것 같기도? 요즘 또 소르베맛 쿠키가 지금 아레나를 부시고 있어가지고.
이 왕국의 권력자는 누구입니까?
어, 뭐야?
입에 단 약이 몸에도 좋은 법이죠.
아유 그래 배신아 오랜만이다. 겨울이 되니까 오는구나. 이 친구도 한 이맘때쯤 출시되지 않았나요? 어 그래 간신아 어서와라.
내 발자국은 세상에 내리는 눈송이가 돼.
오!
이것 봐. 첫눈이야.
아니 이거는 좀, 아니 이러면 나는 좀 곤란한데? <laughs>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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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소르베맛 쿠키 좀 더 이게 정령이 됐으면 그 옛날에 그 소르베맛 쿠키가 스토리에서는 아프네 역할이어가지고 모카맛 쿠키 나 몸이 추워 하면서 막 그랬으면 이해가 되는데 지금 눈에 정령이 되었잖아요. 이제 스토리상으로 서리 여왕이 걷어들여서 이제 눈에 정령이 됐는데 이제 눈에 정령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안녕 내 발자국은 눈이 돼, 약간 이 맹구 같은 목소리.
피크닉 가기 좋은 날씨야.
아 이렇게 피크닉 가기 좋은 날씨야, 이런 자신감 있는 목소리가 돼야지. 근데 피크닉은 안 간다.
나랑 피크닉 갈 준비 됐어?
피크닉 진짜 피크닉 어떻게 맨날 가냐? 어? 막말로 지금 <laughs> 피크닉 가가지고 라면 하나 끓여 먹어도 한 이 분만 있어도 라면이 다 식어버려. 어? 방구석에서 토벌이나 해. 너는 방구석에서 토벌하자.
다가오지 마.
어 그렇지, 토벌 친구 왔다. 벗고사. 이거 근데 시작이 참 좋아요. 이게 첫 단추부터가 소르베 단추가 끼워져가지고 야 이거 야무집니다. 예? 방금 또 이제 보니까 우리 대왕님도 조각이 단 하나만 있으면 또 얻을 수 있고, 어? 자 일단 우리 음유시인은 한 삼성 정도만 맞춰주고, 음유시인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서
오늘은 어떤 인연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 마음을 위로하는 멜로디를 연주해줄게.
이게 제가 참 음유시인맛 쿠키가 정말 좋다 어 그러면서 막 난리 부르스를 쳤는데 사실 우리 음유시인맛 쿠키가 그렇게 좋은 평 못 듣더라고요. <laughs> 내가 힐량이 엄청 좋다 그랬는데 힐량만 좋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는 느낌이라서 어 조금 곤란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첫날에 리뷰하면 진짜 개손해보는 것 같아. 인정? 첫날에 리뷰하면 아무 정보 없이 그냥 내가 수치만 보고 말을 해야 되니까 야 이거 진짜 어렵습니다. 일단 음유시인맛 일성달성.
이 노래를 들어봐.
우리 주인분이 일단 없는 전설 쿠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없는 전설 쿠키들까지 좀 먹어주면서 약간 좀 그렇게 가고 싶은데 역시나 역시나 쿠키런 킹덤 역시나 그렇지, 음유시인맛 쿠키는 이렇게 잘 떠주지만 전설 쿠키는 십...
함께 노래하자.
결국 제가 나서야겠군요.
오이스터맛 쿠키요? 아니 우리 주인분 전설 쿠키보다는 이제 슈퍼 에픽 약간 이쪽이 좀 잘 나오시나? 아니 벌써 두 마리째예요? 일단 우리 주인분 지금 딱 보면은 어떤 느낌이냐면 쿠키런 킹덤 토벌 starter pack 약간 이런 거. <laughs> 쿠키런 킹덤 starter pack 어 이런 거 드신 듯한 느낌이네요.
자유로운 영혼이고 싶어.
음유시인맛 쿠키 깔끔하게 삼성 달성. 이제는 고급 쿠키로 뽑을게요. 솔직히 우리 주인분한테는 음유시인이 급하다기보다 전설로 일단 spec up, 마카롱으로 spec up, 이게 나을 것 같아. 어 이제 따끈따끈한 마라탕 어떤가요? 겨울이 됐는데 너희들은 그냥 어? 추울 때나 더울 때나 비 올 때나 눈 올 때나 전부 다 그냥 마라탕 먹길 원하잖아. 어?
얼얼해서 눈물이 쏙 빠질걸?
어?
이게 왜
매콤한 맛을 보여줄게.
이게 왜 진짜 나오지? <laughs> 아니 아니 이거는 진짜 머리가 어지럽네. 아니 데브시스터 지금 진짜 방송 보고 있냐? 설마? 보고 있으면 소르베 한번 줘봐. 보고 있으면 소르베 한 마리만 더 줘봐.
제 실력을 보여드리죠.
어? 너는 안 보여줘도 될 것 같은.
어떤 음악을 들려드릴까요?
용커클. 그렇지. 시원하다 시원해. 이거 왠지 오늘따라 좀 더 보여줄 것 같은 느낌이 확 듭니다. 그렇지. 깔끔하게. 오!
힘들면 잠시 쉬어가도 괜찮아요.
자나 자나 이거잖아. 어? 근데 님들 방금 머릿속에 스쳐 지나가는 생각이 있거든요. 방탄소년단이 만약에 그 콜라보 기간이 끝나면 갑자기 데브시스터즈에서 어? 퓨어 바닐라 주머니 속에 있는 마법사탕을 발견했습니다. 퓨어 바닐라가 버프됩니다. 약간 이런 스토리가 추가되지 않을까? 아 진짜로 처음 나온 전설 쿠키가 퓨어 바닐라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에픽 자체도 좀 많이 나오고 있죠. 우리 주인분이 지금 spec up이 쭉쭉 되게끔 야무지게 좀 잘 나오고 있다. 어. 말하자마자 이게 좀 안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은 건 기분 탓? 탓탓탓탓탓탓탓탓. 그렇지. 어? 전설 쿠키 하면 더는 아니네.
행진 대열에 함께 할래요?
아 근데 난 얘는 얘만 보면 약간 좀 페스티벌 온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아요. 어.
Triple kill.
와! 에픽 세 마리 나왔는데 전부 다 쓸모없어. 아 근데 저희 다크카카오 얻을 수 있지 않나요? 어 맞아. 이십에 십구 조각 맞아. 근데 이거 단 하나가 안 나온다고 설마? 우리 삼만 개 뽑을 동안? 이거 진짜 거짓말이지? 아니 데브시스터즈야 하나 더 줘! 비록 천팔백 개밖에 준비 안 한 주인분이시지만 천팔백 개도 충분히 뽑을 수 있다. 보여드릴게요. 과연 과연 등불 하나 일단 개꿀이고요. 제발. 오!
아니야.
속았지. <laughs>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우리 주인분 대리뽑기 결과는 퓨어 바닐라 하나에 오이스터 하나, 그리고 가장 중요한 most important 소르베맛 쿠키가.
내 마음은 언제나 설원 속 오두막 그곳에 있어.
저도 똑같이 목소리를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내 마음은 설원 속 오두막 그곳에 항상 있어. 어? 이게 여러분들 망했다 이럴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 소르베 맛 있으세요? <laughs> 진짜. 아니 소르베도 없는 소업진들, 어? 소업진들이 망했다 망했어 도망쳐 이러면서 시기와 질투를 하는데 뭐 알겠습니다. 네. 어 뭐야, 튕겨버렸는데? 자, 일단 오늘 드립 뽑기도 야무지게 성공을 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안녕. 빠잉.